어. 네. <laughs> 어, 길면 길다고 할 수도 있고 시간이 훅 가버려서 짧게 느껴지긴 하는데 벌써 저희의 연애 마지막 공연을 했고 어, 무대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짧게 저희가 소감을 한마디씩 이렇게 드려보려고 하는데 미주부터 해볼게요.
네. 네, 브이 에버 애프터의 조이 역을 맡은 박미주입니다. 네, 저는 아직 막공이라는 게 <laughs> 실감이 잘 나지 않는데 <laughs> 왜 이렇게 슬프지? <laughs> 아, 우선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무사히 공연 잘 올릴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연출님, 작가님, 작곡가님, 또 모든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저에겐 이 작품이 이번 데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저한테는 더없이 잊지 못할 시간들이었던 것 같은데 많이 고민하고 <laughs> 한 만큼 여러분들께 잘 전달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항상 무대에서 매 순간 진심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무대하면서 많이 도와주시고 <laughs> 이끌어주신 우리 한나 언니와 이후 언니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무대를 하진 못했지만 잘 챙겨주신 우리 지훈 오빠, 병준 오빠, 상원 오빠, 준호 오빠, 상혁이한테도 너무너무 고맙고 네, 이렇게 <laughs> 좋은 작품 만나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저에게는 너무 영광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께도 꼭 좋은 기억이 되길 바라고 또 다시 저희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도록 기억하고 추억하고 간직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핸드폰 따로 미쳤어. 아, 여, 네, 아, 네, 그러네요. 시간이 훅 가서 막공날이 이렇게 왔는데, 어, 오늘 참 마음이 많이 분주하더라고요. 공연 전부터 이제, 어, 뭔가 익숙하던 공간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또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저 아까 미주도 얘기했지만 정말 너무 좋은 우리 엠제이 스타피쉬 여러분들과 연출님, 작곡가님, 작가님, 편곡자님, 우리 음악 감, 어, 연습 감독님 다 창작진분들도 너무 좋으셨고 스태프분들 무대, 무대 조명, 음향, 저기 <laughs> 제가 말 안 한 거 있나요? 다 아무튼 저, 그 공연 와주시는 상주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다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 이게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컸어요. 그리고 이렇게 딱 나와서 <laughs> 여러분들을 이렇게 객석을 보는데, 어, 저는 이렇게 좀 환한 객석을 이렇게 보니까, 아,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너무 한 분 한 분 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여기 이렇게 채워주시고 우리 공연을 함께 해주셨구나가 확 오면서 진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진짜 요즘 이렇게 꽉 찬 객석이 아, 얼마나 어, 쉽지 않은 발걸음인지 알아서 더욱더 감사드리고요. 하, 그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공연 재밌게 <laughs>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는 이 브이에버 애프터 처음 시작할 때 많이, 많이 다 새로웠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대부터 시작해서 막 타임머신이 있는 무대와 <laughs> 달이 여러 개 뜨는 이 무대와 이렇게 예쁜 조명들, 그리고 뭐 뱀파이어, 뭐, 뱀파이어 작가가 글 쓰는 테이블이 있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설정들과 이런 요소들이 참 신선하고 새롭게 느껴졌는데, 그래서 조금 두려운 마음도 컸거든요. 이게 관객분들한테 어떻게 전달을 잘 해, 해야 될지. 근데 너무 놀랍게도 <laughs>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이 작품을 사랑해주시고 애정해주시고 함께 만들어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막공까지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아름다운 두 분과 함께 공연해서 영광이었고요. 또, 또 볼 거니까. 네.
<laughs>
또 저희도 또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브이에버 애프터와 레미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려요.
어, 네. 어, 어, 우선 공연을 위해서, 어, 작품을 만들어주신 작가님과 그리고 엠제이 스타피쉬 대표님, 김용기 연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예쁜 곡을 만들어주신 우리 박현숙 작곡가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또 편곡하신, 어, 이은호 감독님, 그리고 우리 반주 연습 때부터 함께해 주신 김진아 감독님, 그리고 여기 계신, 어, 음향 은진 감독님, 은지 감독님, 어, 어, 진, 어, 저기 조명의 진솔 감독님, 또 여기 창주해주신 여, 창주해주신 스태프분들이 다 여자분이셨어요. 저희 페어 공연할 때는 싹 다 여자
옷 갈아입을 때 진짜 짱 편했어요.
분들이, 예, 예. <laughs> 그래서 약간, 어, 저희 저기 뭐 스타피, 엠제이 스타피씨에 계신 뭐 이영 실장님, 그리고 아인 팀장님, 그리고 뭐 서경 매니저님, 그리고 제가 성함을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이렇게 직원분들 다 모두가 여자분들이었어가지고 공연할 때만큼은 이제 여성 파워의 어떤 힘을 받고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이렇게, 어, 공연하면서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배우들이 여자인 공연을 어, 처음 해봐요. 어, 제가 베르나르드 알바 할 때는 배우들이 다 여자였지만 스태프분들 남자분들도 있었는데 여기는 스태프분들 여-, 음, 배우들 다 이제 저희 페어만 특별히 다 이제 여자인 공연을 하면서 되게, 아, 여자들이 되게 이렇게 능력 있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우리 여성분들이 계속 계속 많이 드러나고 발견됐으면 좋겠고, 특별히 젠더프리 캐스팅을 해주시고 젠더프리 작품을 올려주셔서 정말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무엇보다 여기 함께한, 어, 이후 그리고 미주, 음, 여기 이 자리에 없는 상원이, 지원이, 그리고 이따 저녁 공연할, 어, 준우, 경준이, 상혁이 다 제가 너무 연습함, 연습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어, 많이 의지했고 또 저도 많이 배웠고 또 정말 한 명도 빠짐없이 성품이 너무 좋고요. 제가 맏이어서 어깨가 진짜 많이 무겁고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정말 동생들이 동생들 같지 않은 너무 든든한 동생들을 만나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멋진 예스이십사 스테이지 이 관에서 공연을 처음 해봐요. 우선 대학로 극장에서 입봉 때 작은 손영원이랑 작품을 했을 때를 제외하고 제가 프로 무대에 올라와서는 작은 극장을 처음 해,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입봉하는 미주나 다른 동생들과 다를 바 없는 <laughs> 그런 떨리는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초반에는 긴장도 너무 많이 했고 제가 천하에 긴장하지 않는 황한나인데 이제 관객분들이 너무 가까이 계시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 에너지를 받고 이렇게 드리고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많이, 어, 떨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매력을 슬슬 알아갈 때쯤 이제 막공을 하게 돼서 너무 안타깝고, 하지만 어, 한층 더 성장했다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객석을 채워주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되게 든든했어요. 공연 네, 하러 올 때부터 공연을 마치고 나서도 이 작품을 한 게 정말 자랑스럽다. 이렇게 사랑받을 작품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저희가 고정 페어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똑같이 계속 보시면 지겨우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정말 저희를 만나러 이렇게 쉽지 않은 거 알아요. 저녁 굶으실 때도 있으실 거고 늦을까 봐 막 뛰어오셨을 수도 있고 저희와 함께 계속 이렇게 숨 쉬어주셔서 저희가 계속 공연을 정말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한 명 한 명 이후 미주 저 <laughs>
어, 어, 보석, 보석 떨어져요. 나이가 떨어지고 있어.
저희 여기, 어, 브이에버 애프터 참여했던 모든 배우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셔서 다른 차기작에서도 볼 때 여러분들이 아낌없이 응원 보내주시고, 어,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저희 분명히 열심히 다 노력하는 배우들이니까 성장할 거 믿어주시고, 어, 마음속으로 깊이 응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멋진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이제 가요.
<laughs>
저 이제 가니까 포토타임이라도 한번 아, 나란히 약간 셋이 많이 나와 있는 등, 등, 그 장면이 많이 없어요.
네. 아, 포토타임 하실까요? 아, 정말 제가 처음 해봐서 몰랐는데.
이, 이, 어, <laughs> 자연스럽게 이런 구도가 나오는데 다 아시죠?
어.
저희 셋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이 무대에서 공연했습니다. 오케이. 제 욕심이에요. <laughs> 포토타임 하라고 아무도 안 시켰는데 이렇게 그냥 네, 같이, 같이 있는 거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아니, 쇼맨십이 있는 친구예요. 이게 재밌는 친구입니다.
뭐, 뭐 할까요?
<laughs> 뭐 할까요? 저희도
저희도.
헬스 챌린지 했을 때, 아, 저랍니까?
아니, 댄스 챌린지 했을 때?
우리, 우리 아이돌 엔딩 했을 때 한번 해볼까요?
아, 나 여기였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
제가 약간 오, 왼쪽 날개 포지션이었고,
응. 네, 오케이.
저 센터였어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센터였고, 어.
한, 한 다섯 번 정도 할게요.
네네네. 아, 포즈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자.
자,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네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몇 번 했나요? 마지막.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하나, 둘, 셋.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